설 명절을 앞두고 교계의 나눔과 섬김 사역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서울 연탄은행은 국가보훈부와 함께 국가를 위해 헌신한 어르신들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선물을 나눴습니다. 김혜인 기자가 보도합니다.
모락모락 김이 나는 밥과 푹 우려낸 설렁탕을 담습니다. 먹음직스러운 육전까지 부치며 정성 어린 밥상을 준비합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국가보훈부, 서울연탄은행, 용산고등학교가 함께 준비한 설맞이 모두의 보훈 밥상. 국가보훈부와 서울지방보훈청, 용산구 보훈단체연합회와 용산구 6.25 참전유공자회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국가를 위해 헌신한 어르신들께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오늘이 있는 거는 국가유공자분들 덕분입니다. 나라를 빼앗겼을 때는 독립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하셨고 전쟁이 벌어졌을 때는 자기 목숨 다 던지면서 전쟁터에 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졸랐습니다. 설날을 맞이해서 연탄은행이 전국 지부에 있고 전 세계에 있다니까 더 해주세요.
이날 함께 식사한 국가유공자는 30여 명. 거동이 불편해 모이지 못한 14가정에는 용산고 학생들이 도시락을 배달하며 감사함을 함께 전했습니다. 유공자들은 오랜만에 만난 전우들과 반갑게 마주하는 한편 국가가 자신들을 잊지 않았음에 기쁘다고 말합니다.
키논, 푸켓 그쪽에서 활동했어요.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그 다음에 상이군경회, 월남전 참전자회, 고엽제 전우회, 그리고 네 군데 말단에 저희들까지 일일이 챙겨주시는 이 보훈 청장님 및 그 직원들에게 감사 말씀드립니다.
월남도 갔다 오고 또 6.25 전방에서도 근무하고 6.25 참전 그 어르신들이 여기 있거든요. 참 동료들 이렇게 모이고 또 저보다 선배들도 있고 후배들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한 자리에서 모여서 밥 먹고 이렇게 해주는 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는 생필품이 담긴 굿피플 희망상자도 전달됐습니다. 이 같은 설맞이 보훈밥상 나눔 활동은 서울과 인천, 부산과 서산 등 10개 지역 연탄은행에서 이뤄졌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고 또 함께하면 나도 행복해지고 받으신 어르신들도 아, 내가 더 건강하게 지내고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긍정의 에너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공급하기 때문에 이런 사랑 운동이 좀 많이 일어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탄은행은 이번 설에 전국 400여 명의 어르신을 섬깁니다. 23일 노원구 백사마을에 이어 설 당일에는 원주에서 300여 명의 어르신들과 함께 잔치를 엽니다. 민족 대명절 설을 앞두고 교계는 낮은 곳에 임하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향한 사랑 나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